자, 다른 여성분들이 죽고, 아이템 구걸할 때 우리 헐대박님은 자기 아이템을 꿋꿋이 지키고 아이템을 계속 갖고 있었습니다. 예. 나에겐 전략 따윈 필요 없다. 그냥 무작 패는 거예요. 나는 다이아 고미니까. 예. 선생님은 와서 여기 아이템 드세요.
아이템 먹을 거.
네. 그리고 남성 두 분 들어가시고요. <laughs>
미리 죽을 것 같아서 버리는 거예요.
아, 그래도 드셔야죠. 저 갖다 버리세요. 아무도 먹을 사람 없으니까. 쓰레기 빨리 <laughs> 빨리 드세요. 예. 자, 이렇게 해서 다른 여성분 중에 뭐 덤비실 분 없겠죠? 왜냐, 지금 응원하시는 분이 남성분이 한 분이 남으셨으니까 이 두 분은 서로를 잘 기억해 두시기 바라겠습니다. 헐 대박님만을 바라본, 네, 제이님.
헐.
자님, 동동님이 먹었어요.
뭘요?
아!
예?
템이요.
동동님, 이제 여자 것도 세벼 먹나요?
아, 아닙니다. 아니, 아닙니다.
어? 알겠습니다. 들어가십시오. 자, 두 분은 들어가시고. 자, 여성분 중에 제일 템이 좋고 경기에 1등을 하신, 네, 헐 대박님. 자, 이제 남성분 중에 자신 있는 분 나와주십시오. 오, 남성분 중에, 야, 역시 남성분들은 다 싸우고 보겠다. 야, 오, 남성분들 다 싸우고 보겠다. 자, 우선 다이아 칼을 들고 있는 분이 한 분, 또 다이아 칼 또 없나요? 없나요? 네, 없습니다. 그렇다면 자, 다이아 칼이신 분과 제이님과의 경기, 자, 있겠습니다. 나머지 남성분들은 서 계시고요. 자, 여성분들 응원하고 싶은 남성의 뒤로 이동해주세요. 자, 응원하고 싶은 남성의, 역시 자기를 응원하던 그분의 자리로 갔습니다. 자, 저기 두 분은 지금, 뭐죠? 저희 여성분? 빨리 올라오십시오. 자살 응원인가요, 지금? 예진님 빨리 올라오세요. 빠담님 감사합니다.
아니, 꼈어요.
꼈어요? 꼈어요? 살려주세요. 아니, 남성분, 자기 응원하다가 지금 죽으려고 하는 분 지금 쳐다만 보고 있는 겁니까?
올라가요, 올라가요.
제가 건져드릴게요.
<laughs> 이미 상황 끝났는데. 자, 예진님 빨리 올라오세요. 못 올라오셔요?
아, 안 올라가지는데.
왜 안 올라가지? 저 뭐예요, 남성분?
아, 지금 숨이 막혀서 지금.
안 돼!
아, 상황 끝났습니다.
아.
자, 다시.
어,
스페이스를 꾹 누르고 계셔야 올라올 수 있어요. 자, 자리 다시 쓰시고. 자, 지금, 이 두 분의 아까 그 응원전을 봤기 때문에, 감히 저쪽을 응원할 수 없는 건가, 아니면 다이아 검에 거는 건지, 네, 그거는, 네, 아직 아무도 모릅니다. 자, 우선 응원 들어보도록 하죠. 자, 자리 그대로 서주시고요, 여성분. 자, 뒤에 자리에 서주세요. 아유, 버섯. 남자의 상징 버섯. 예, 빨리. 다이아 신발을 줬어요, 지금 응원, 엔젤님께서.
이거 써도 돼요?
안 되죠. 마음만 받으십시오. 자, 아, 마음만 받으세요, 마음만. 자, 그러면 엔젤님부터 응원 한번 해주세요.
꼭 이겨야 돼요.
꼭 이겨야 돼요. <laughs> 자, 그 다음 예진님.
이겨서 템 잊지 마세요.
이겨서 템 잊지 마세요. 자, 그 다음에 나무칼님.
아, 난, 어?
나무칼.
어?
선생님.
아, 이기세요.
꼭 이기세요. 자, 그리고 그 옆에 분.
어, 열심히 하세요. <laughs>
좋아해요, 지금. 4명이나 자기 뒤에 있어요, 지금. 자, 그리고, 자, 지금, 네. 헐 대박님, 응원.
살아서 돌아오세요.
네, 아, 살아서 돌아오세요. 아, 센 느낌 납니다. 자, 과연 이 경기 흥미진진한데요. 자, 이번 경기 어떻게 될지. 자, 준비. 시작!
네.
자, 수중 경기! 자, 위에서 치고 올라오면서 잠수한 것처럼 하면서, 자, 지금 대가리를 찍었습니다. 자, 밑에서 이루어지는 경기. 자, 수중전! 자, 아!
아.
아, 가자, 가자.
아.
아, 가자, 가자, 가자. 아, 가자, 가자. 자, 여성분들, 네.
아, 현질 너무 많이 하셨다.
뭐예요? 복수?
야. 야, 이 커플, 야. 아, 커플이 아니죠? 예. 콩군이 한 개 팬클럽까지 감사합니다. 자.
자, 이분과 경기를 하실 용기 있는 남성분은 나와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너무 도끼. 자, 여보세요, 동동님.
저 지금 엄크 나갔고요. 지금 어떻게 될지 모르겠어요.
예, 괜찮아요. 누구시죠, 닉네임? 닉네임 누구시죠?
갑자요.
아, 갑자님. 네, 알겠습니다.
네.
네, 스카이프에 치시면 돼요. 자,
네, 다이아.
다이아? 예, 남일이고요.
아,
여기 있어요.
챙겨오세요.
무엇이지?
여기.
아, 저 이거밖에 없어요.
내 다이아 신발.
여기 더 있는데, 템.
<laughs>
어디, 어디? 다, 네, 다 드시고 오세요.
뭐지?
누가 먹었지?
네, 일로 오세요. 예. 자, 도끼. <laughs> 도끼를 널 찍어버리겠다. 미쳤어요, 컨트롤 미쳤어요, 지금. 미친 컨트롤, 진짜 모르는 거예요, 지금. 이미 한 판을, 제이님께서 이겼기 때문에 지금 피가 어느 정도인지 아무도 모릅니다. 자, 이번 경기 홀로 싸워야 되지만, 한번, 자, 한번 시작해볼까요? 자, 준비, 시작! 자, 나무 도끼와! 자, 철 갑옷! 자, 지금 장애로! 장애로 밀어 붙였어요! 아!
아, 뭐야, 저 커플.
뭐야.
아, 뭐야.
자,
아.
회로까지 망가뜨리고, 예. 자, 이 남성분에게 또 도전할 남성분. 자, 있습니다, 있습니다, 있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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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금신발 신고 날려오고 있습니다, 지금.
불주먹.
멋있다.
자.
맨주먹으로 그냥.
너 이거 써라! 됐다! 난 자신 있다! 필요 없다! 이야! 필요 없다! 거절했어요, 지금. 신경전 장난 아닙니다, 자. 신경전 장난 아닙니다. <laughs> 자, 이번 경기. 자. 기대되는데요. 맨주먹으로 싸우겠다는. 준비. 시작! 아, 페이크였어요! 돌칼이 숨겨져 있었다!
한 대도 때리지 못하고 지고 말았습니다. 아, 지금 뒤에, 응원 너무 좋아하세요. 자, 또 덤비실 분 있으세요?
오.
오, 덤비실 분. 오,
오호.
옵니다, 옵니다. 자, 왔습니다. 자, 닉네임 말해주시고요.
오홍이요.
네? 네?
오홍.
오홍, 오홍, 오홍님. 자, 이번 경기. 기대가 안 되는 경기. <laughs> 자, 준비. 시작! 자, 컨트롤이 장난이 아니에요! 이야!
허허.
자, 이야! 이길 수가 없어요, 이길 수가! 자, 또다시 도전자는 없죠? 자, 없죠? 자, 없는 거로 확인하고, 다시 제자리로 돌아가겠습니다. 자, 마인크래프트이기 때문에, 노동을 얼마나 많이 하시고 노력을 했나를 이번 경기로 통해서 네, 많이 알게 되었을 겁니다. 그리고 그 응원전과 싸움전을 보면서 네, 유리뿡뿡이 한개 팬클럽 가입 감사합니다. 누가 나를 응원했고 누가 나한테서 마음을 바꿨는지 본인은 마음속으로 알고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네. 자, 그렇다면 자, 이번에는 자, 한번 네, 저희가 테스트를 할 건데요. 자기 집 바로 앞에다가 창고를 하나씩 설치를 해주세요. 창고 하나를 설치를 하고 그 앞에다가 표지판에 자기 닉네임도 같이 써주시기 바랍니다. 여성분들도 남성분들도. 자, 들어가셔서 저기 쓰레기템들 있던데?
저 아까 죽어서 다 잊어버렸는데.
저 나무가 없습니다.
예, 저기
저도요.
나무 캐러 가야겠다.
나무 조금 드릴게요.
나무 지을까요?
아이고.
어,
어.
나무를 제가 조금씩 드릴게요. 자, 표지판에다 자기 닉네임, 창고 바로 옆에다 닉네임도 써주셔야 돼요. <laughs> 저희 지금 뭐 하시는 거죠, 저분?
<laughs> 선생님 다 드셨는데. <laughs> 네.
네? 제가요? 어, 진짜네. 아, 여기.
여기 템, 이거.
저 나무 좀.
왜 템수거를, 어머, 씨. 어머, 내 경기장. 이 개새끼들.
어.
<laughs> 내 경기장.
<laughs> 어?
자, 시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나무 없으신 분 있으세요?
저요.
저요.
자, 나무 좀 있으신 분 나눠주세요. 저 나무 다 드려가지고 저도 나무가 없네요. 자, 꼭 자기 창고 바로 옆에다 표지판에다 자기 닉네임 쓰셔야 돼요.
나무가, 나무 있으신 분 있으세요?
표지판.
나무 줄게요, 나무.
너무
네, 나무 좀 드리고.
또 나무 좀.
어,
감사합니다.
네.
저도 나무 좀, 나무 좀.
저 하나도 못 먹어.
나 못 먹었어요.
나무 좀 주세요.
나무. 네, 나무.
뭐.
여기.
나무 좀 주세요. 나무 좀 주세요.
네. 네, 나무.
Yes. Yes.
나무가 없어요.
Yes, 나무 먹었어.
야, 나무.
한 개밖에 못 먹었는데.
잭.
너무 많다, 나.
어허.
나무 못 먹었어요.
어,
<laughs>
어디야, 어디야?
<laughs>
저기
어디요?
어,
나무 갖고 계시네. 저기 나무 막 토합니다. 저거 막 드세요.
어, 어.
어,
오호호.
자, 자기 창고 옆에다가 자기 표지판도 써놓고, 예, 자기 집에다가.
표지판 어떻게 만들죠?
이런 썩을 새끼들이 있나, 이거. <laughs> 이런.
알 것 같습니다.
네. 자, 만들어서 자기 집 옆에 창고, 그리고, 표지판에 닉네임을 꼭 써서 설치를 해놓으세요.
역시.
나무, <laughs>
나무 저 있어요.
어,
어디, 어떤 분?
저요, 그거 핑크요.
그 어떤, 갑자님이요?
네.
네네네. 이거 제 거.
창고에 템 다 넣었나요?
신노엘님 5개 팬클럽까지 감사합니다. 아니요! 아무것도 놓지 마세요!
할게요.
어, 헉, 감사합니다.
아.
네.
네.
어, 원래. 잠시만.
표지판 어떻게 만들어요?
뭐?
<laughs>
뭐?
위에 나무 6칸에요. 가공된 나무 6개랑요. 밑에 가운데 막대기 하나.
<laughs> 내가 이렇게 보이고 있겠지, 쟤네들한테?
나무 있는 분,
저 있어요.
웃기다.
저 예진 전.
<laughs> 이 내가 만든 거.
어디 계시지?
어, 렉이 왜 이래 많아.
자, 다 만드시면은 블럭에 네, 대기 타주시면 됩니다. 네, 여성분들은 2분 남으셨고, 남성분들은 3분 남으셨네요.
자, 한 분만 더 오시면 됩니다. 남성분은. 네.
창고도 하는 거예요?
네, 창고도 설치하고, 그리고 그 옆에 자기 닉네임을 쓸 표지판도 설치를 하셔야 됩니다.
표지판 어떻게 만드는 걸 알지?
뭐?
<laughs>
아까, 아니, 기억력이 안 좋아서.
맨 밑에 나무까지 가운데 하나 두시고요. 위에 다 나무로 채우세요. 1, 2, 3, 4, 5, 6.
예. 자, 여러분, 이번 경기로 무엇을 알게 되었나요? 여러분들.
현질은 대단하다는 걸 알게 되었습니다.
여기요.
현질? 템을 <laughs> 잘 모아둬야 됩니다. 이제서야 서로 경쟁자라는 거가 좀 느껴졌나요?
네, 절실히 느껴졌어요.
그쵸? <laughs> 그쵸? 아주 절실히 느껴졌죠?
네.
네, 자기 템을 소중히 하세요. 그녀에게 구애는 아직 못합니다. 자기를 더 가꿔야 됩니다. 템을 주시간보다.
<laughs>
묵념하시는 남성분들이 있네요. <laughs> 자, 다들 오신 거죠? 네. 자, 지금부터 여러분들은 나뭇가지를 하나를 갖고 계셔야 돼요. 나뭇가지 하나 갖고 계세요?
네.
네.
네, 나무 막대 하나씩 갖고 계시죠?
네.
자, 나무 막대 하나씩 드시고, 네, 드세요.
저 없어요.
여기 하나 드릴게요.
여기요.
저거 드시고.
해리포터가 된 느낌.
네. 윙가디오 레디오사.
비덕토.
자, 나뭇가지 들고 계시죠? 자, 사랑의 막대기 아닙니다. <laughs> 나무 막대기입니다.
오호호.
자, 이 나무 막대기를, 자, 지금은 우선은 여성분은 다 나가주세요. 게임을 잠시 접종해주세요. 자, 남성분들은 지금부터 내 마음에 들었던 여성분의 창고에다가 막대기를 두실 건데, 이거는 중간 점검이에요. 오늘의 마음 점검. 누가 제일 인기가 많았고, 누가 제일 내 마음에 들었는지 넣으시는 거니까, 자, 옆 사람들 신경 쓰지 말고 내 마음에 솔직하게 나무 막대기를 넣고 오세요. 저는 보지 않겠습니다. 자, 저는 보지 않겠습니다.
This was a triumph. I'm making a note here, huge success.
이거 아이디로 돼 있네요. 닉네임으로 돼 있는 게 아니라.
예.
Overstate my
그래도 집을 봤었으니까 누군지는 대충 알겠죠? 이 노래 제목 정리 감사합니다.
aperture science.
We do what we must because we can. For the good of all of us, except the ones who are dead. But there's no sense crying over every mistake. You just keep on trying till you run out of cake. And the science gets done, and you make a neat gun for the people who are still alive.
자, 다 넣고 오셨나봐요?
네.
자, 이번에 남성분들 다 나가주시고요.
Even angry,
자, 여성분만 들어오도록 하겠습니다.
I'm being so sincere right
자, 여성분들 입장하시고요.
even though you broke my heart and killed me
자, 두 분 아직 안 들어오셨습니다. 자, 한 분.
and tore me to
잠시만요.
네.
pieces and threw every piece into
자, 들어오셨습니다. 자, 이번엔 여성분들이 자기 마음에 솔직해져서 내 마음에 들었던 남성분 집에 나무가지를, 네, 놓고 오세요.
I was so happy for you. Now these points of data make a beautiful line, and we're out of beta, we're releasing on time.
뭐지?
So I'm glad I got burned. Think of all the things we learned for the people who are still alive.
표지,
Go ahead and leave me. I think I prefer to stay inside.
음, 저기, 이거 왜 표지판 안
네.
Maybe you'll find
보이는데. 아, 예.
표지판, 그래도 집, 예, 보였어요?
someone else to help you.
예. 자,
Maybe Black Mesa.
잠시만.
자.
That was a joke, haha, fat chance.
민성님 한 개 감사합니다. 자, 다 되셨나요?
Anyway, this cake is great. It's so
아니요.
네, 민성님 감사하고, 민성님 감사합니다.
delicious and moist. Look at me still talking when there's science to do. When I look out there, it makes me glad I'm not you.
저기.
I've experiments to run, there is research to be done on the people who are still alive. And believe me, I am still alive. I'm doing science and I'm still alive. I feel fantastic and I'm still alive. And while you're dying, I'll be still alive.
자, 다 되시나요?
And when you're dead, I will be still alive.
다 돼가나요?
Still alive.
네, 다 됐어요.
네.
Still alive.
자, 그렇다면, 자, 여성분들도 다 나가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자, 오늘 스카이프 하시니라, 네, 고생이 많으셨고요. 오늘, 네, 우결, 우마, 우리 마크했어요. 2기 멤버 10분 너무나 늦은 시간까지 수고가 많으셨습니다. 자, 다음 시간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 언제 방송하는지는 제가 대화로 가르쳐 드릴게요.
네.
네,
네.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어요.
수고하셨습니다.
네.
수고하셨.
자, 한번 저희는 마음을 한번 확인을 해볼까요? 자, 현서님 스티커 10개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중간 점검 과연, 네. 자, 누가 넣었는지는 여성분들만, 남성분들만 알고 있습니다. 자, 나무가지가 갑자님에게 2개가 들어가 있습니다. 현서 오빠 스티커 100개, 아, 90개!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자, 그 다음에 엔젤님. 어우, 엔젤님에게 1개. 자, 예진님에게는, 아직 한 개도 없네요. 네. 분발을 해야겠죠. 다음 시간에는 꼭 자기 캐릭터를 잘 살리길. 자, 이번에 헐님에게 1개. 선행님에게도 1개. 네. 네. 자, 이렇게 됐고요. 자, 이번에 남성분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동동님 집에는 2개가 들어가 있고요. 자, 이분한테는 1개. 이분이 집이, 닉네임이 기억이 안 나네. 자, 빠담님 거에 1개. 아, 그 삼성님 거죠? 예, 삼성님. 네, 삼성님 거. 오홍님에게, 네, 한 개도 없네요. 네. 그리고 제이님 거에 1개. 자, 서로 누가 누구에게 넣었을지는, 네, 아무도 모릅니다. 자, 지금 선택을 받지 못하신 분은, 네, 오홍님과 예진님 빼고는, 네, 어떤 분은 2개, 어떤 분은 1개씩, 네, 받게 되었습니다. 네, 어떻게 될지 모르는 우리 마크했어요! 2기 다음 편 많이 기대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laughs> 자, 오늘 어때요? 재밌으셨나요? 네, 재밌으셨나요? 네, 다음 편 우마도 많이 기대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자, 재밌게 시청하신 여러분들은 하단에 추천 버튼 한 번씩 클릭해 주시고, 네, 다음 우마 2기도 재밌는 컨텐츠를 많이 넣어서 준비를 해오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윤태신님 스티커 한 개 감사합니다.